안녕하세요. AUTOsound21입니다. 저희는 벤츠 E클래스 E220 CDI 2007년식 차량에 DLS 스피커를 장착하고 AUX를 개조하여 어드밴스 블루투스를 장착한 후 어드밴스 블루투스로 음악 듣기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캡도 문도르프 헤드캡도 순정 유닛 뒤로 바로 뒤로 장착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한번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을 거라고.
스피커 교체 시 사운드의 질감이 상당히 좋아지며 전체적인 음압도 좋아집니다. 또한 헤드캡 장착으로 음질도 타이트하고 힘있으며 전체적으로 사운드의 음질 향상이 있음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다른 노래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다시 올까요? 또 설레이게 될까요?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란 미운 사람이 내 가슴 가득 있는데
DLS 스피커 장착입니다.
나 어떡하면 좋아요. 못난 가슴 안고 살았어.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